아시아 문화전당이 건립되어서 첫 번째로 치루어지는 국제행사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이천십오 년 제십오 회 광주국제영화제의 개막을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I now declare the opening of two thousand.
그동안 광주국제영화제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많은 분의 응원과 격려 속에 성장해왔습니다. 올해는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작품들을 준비했습니다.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든 연령층이 참여하고 관람할 수 있도록 풍성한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개막식에 참석해 주신 내외빈의 여러분들의 관심과 격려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남은 기간 동안 광주국제영화제와 함께 축제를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본상을 수상하시는 프랑스의 로망 깡테 감독님과 특별상을 수상하시는 달리 팟켓 한국영화평론가님은 영화가 가진 영향력으로 사회를 보다 평화와 인권의 세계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훌륭한 영화인들이라고 생각해서 선정을 했습니다.
시상이 있겠습니다. 제오 회 김대중 노벨평화영화상 영화감독 롤랑 깡테. 영화예술을 통해 민주, 인권, 평화를 증진시키고자 하는 노력에 대한 공로가 인정되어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 십사일 김대중 평화센터 이휘호 광주영화제 조직위원회. 저 마이크 좀 갖다 주십시오. 잠시만요.
광주 국제영화 영화제가 열리는 이곳 아시아문화전당은 광주 시민을 물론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뜻깊은 자리입니다. 앞으로도 이 영화가 광주 민주화 정신을 이어가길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광주 시민과 영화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시아의 빛, 평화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 오 일간에 열릴 이 영화제를 오월 광주에서 마음껏 즐겨주시고, 그리고 장엄한 오래 황정 속에서 정의와 민주주의를 지켜왔던 광주가 이제 새롭게 문화와 문화를 통해서 참여와 소통과 연대로서 새로운 열린 광주로서 펼쳐져 가는데 광주국제영화제가 큰 몫을 할 것을 기대하면서.
광주국제영화제 드라마어워즈 대상 조재현. 귀하는 열과 성의를 다한 연기 활동을 통해 한국 영상문화의 발전에 이바지하였으므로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 십사일 광주국제영화제 조직위원회 이사장 정환담.
어, 광주영화제가 제 기억 속에서는 굉장히 어, 의미 있고 어, 전 전통 있는 영화제라고 기억되고 있었는데 잠시 멈칫했던 그런 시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제 바람입니다만 그 집행부에서 좀 더 진정성을 가지고 시민 여러분들께서 좀 더 참여하고 관심을 가져주신다면 정말 훌륭한 영화제로 거듭날 거라고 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을 계기로 해서 다시 광주영화제가 화려하게 부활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어, 오늘 상 진심으로 고맙게 받겠습니다. 고맙습니다.
Этого фестиваля.
우선 그 영화제 개막을 축하합니다.